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 특이한 구조의 시장입니다. 여기는 전남 담양시장입니다. 백화점 축소형으로 보면 되겠죠? 이렇게 상인들이 가게를 양쪽에 차리고 있고 중앙에 슈퍼 비슷하게 가게가 있고 아주 깨끗하죠? 비와도 상관없고 눈이 와도 상관없고 배추, 무, 양배추, 배추는 이쪽에 있네요. 하여튼 재밌는 시장입니다. 여기는 전남 담양시장입니다. 아주 깨끗하죠? 굴비도 있고 이렇게 야채 시장도 있고 채소 가게죠? 과일 가게도 있고 빌딩 가운데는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이쪽도 또 가게가 있죠? 하여튼 편리한 시장입니다. 눈이 와도 상관없고 비가 와도 상관없는 담양시장입니다. 맛있는 수박 <laughs> 10,000원. 이야, 재밌네요. 건물 안에 들어있는 전통시장. 이곳이 바로 담양시장 건물입니다. 이 안에 시장 상가가 들어있죠. 비가 와도 상관없어요. 눈이 내려도 상관없어요. 담양시장입니다. 일본에서 이러한 시장 형태를 본 것 같은데 한국에서는 담양에 와서 오늘 처음 봤습니다. 실내 건물 안에 이렇게 전통시장을 꾸려 놓았습니다. 담양시장입니다. 오늘 담양에 왔는데 여기 또 마침 이칠장입니다. 보니까 종로건 맞은편에 하천변에 이렇게 5일장이 섰습니다. 야채라든가 뭐 도라지 등등 많은 상인들이 나와서 지금 고구마줄기, 고추, 여기 아줌마 뭐 하셔? 사과도 있고 토마토, 샤인머스켓 15,000원 싸네. 이야, 여기 포도, 캠벨에 자두에, 자두 맛있던데 보니까 저쪽 게 작은 게, 그죠? 붉은 게 맛있는 거예요. 나는 잘 알잖아, 맛있는 거. 조카는 뭐 크면 좋은 줄 알고 푸른 걸 자꾸. 하여튼 여기가 이칠 담양시장입니다. 오늘 5일장이 있었기 때문에 종로관 가기 전 하천변에 이렇게 장이 섰습니다. 특이하죠? 다른 지역하고는 좀 다른데 전통시장은 새로 지은 건물 안에 3층 건물 같은데 이 안에 또 전통시장이 들어가 있죠. 좋긴 좋죠. 비가 오나 눈이 내리나 실내에서 물건을 살 수 있으니까 좋긴 좋습니다. 일본에서 보면은 이러한 건물 안에 상점 비슷하게 해서 전통시장이 만들어진 곳이 많죠. 3층 건물이죠. 담양의 전통시장은 이렇게 새 건물 안에 들어가 있고, 여기는 5일시장입니다. 2층장으로 지금 상인들이 물건을 팔고 있습니다. 아주 특이한 장이죠. 건물 안에 들어와 있는 담양시장입니다. 전통시장을 이렇게 다 건물 안에 전부 들어와 있는 형태죠. 굴비도 있고 채소도 팔고 과일도 있고 마늘도 있고 건고추에 이쪽은 또 과일, 이렇게 건물 안에 전부 가게가 들어와 있습니다. 전통시장이죠. 건물 한가운데는 이렇게 휴식을 취할 수 있게 해놨고, 목공예품에 모자에 화장품에 담양시장입니다. 전통시장을 이렇게 건물 안에 넣으니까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새로운 형태의 전통시장입니다. 여기는 철물점이겠죠. 솥단지도 큰 게 있고, 솥단지 하나 큰 게 20만원. 솥뚜껑이죠. 이야, 55cm에 15만원. 63cm짜리 솥뚜껑을 영주에 갔을 때 비록 녹슨 솥뚜껑이었지만은 25,000원에 사왔는데 좀 작은 55cm가 15만원입니다. 신제품이죠. 아주 새거 솥뚜껑인데 15만원. 25,000원에 63cm 솥뚜껑을 사왔으니까 싸게 사온 거죠. 하여튼 이렇게 철물점도 건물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쪽 상가도 보니까 시에서 건축한 것 같습니다. 미육 과자점도 있고 건강원, 그리고 담양시장, 이렇게 3층 건물로 전통시장을 쏙 집어넣었죠. 일본에 이런 형태의 시장이 많은데 한국에도 담양에서 이렇게 시골 전통시장을 건물 안에 쏙 집어넣었습니다. 2층은 식당가입니다. 보니까 이쪽 하천변은 5일시장이 열리고 1년 내내 365일 열리는 이 건물 안에는 1층은 전통시장, 2층은 식당가, 그리고 3층이 카페입니다. 보니까 1층 전통시장, 2층 식당가, 3층 카페로 이루어져 있는 담양 전통시장 건물입니다. 오늘은 담양 떡갈비를 점심으로 먹겠습니다. 죽순 코다리찜과 떡갈비 정식, 국밥집. 여기는 담양시장입니다. 식당가로 이렇게 빙 둘러쳐져 있습니다. 백화점 식당하고 비슷하죠? 시설 배치가 이렇게 초밥도 있고 빙 둘러서 식당입니다. 여기는 시장 팥죽 2층 실내인데 빙 둘러서 식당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3층은 카페로 되어 있습니다. 점심입니다. 코다리. 이것은 떡갈비 정식. 시장 3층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2층에서 밥을 먹고 3층은 카페 골목입니다. 베이커리 and 커피. 3층에는 베이커리와 커피 이 가게 하나뿐이 없습니다. 여기는 담양시장입니다. 건물 안에 전통시장과 베이커리와 카페가 같이 들어와 있습니다. 담양 읍내입니다. 아담하죠? 높지 않은 건물과 시장도 별로 크지 않습니다만 아주 아기자기 아담한 담양 읍내입니다. 제일 높은 것이 1, 2, 3, 4, 5, 6, 7, 8층 아파트. 담양시장 건물 안에 전통시장이 쏙 들어와 있죠. 작은 백화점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건물 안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상관없이 365일 영업을 하는 담양시장입니다. 여기는 흑염소 건강원 닭집 담양 읍내죠. 하여튼 아담합니다. 아주 조용하고 작은 담양군 담양읍이지만은 주말에는 또 관광객들이 엄청나게 몰려들죠. 금토일은 사람들로 붐비는 담양군입니다. 담양군, 이곳은 담양읍내입니다. 하여튼 시골에 오니까 그래도 여유가 있습니다.
하천가 제방 위에는 지금 이칠장 시장이 열리고 있습니다. 야외 시장과 실내 시장이 공존하고 있는 담양군 담양읍입니다. 4층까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4층 옥상 정원입니다. 보니까 그래도 담양 읍내가 전부 보이죠? 360도 이렇게 들어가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저쪽 묘소 있는 쪽이 죽록원이죠. 죽록원이고 오른쪽이 도립대학, 전남 도립대학입니다. 여기는 작은 하천이 또 이렇게 흐르고 있죠. 360도 돌아볼 수 있는 옥상 정원입니다. 여기 또 5일장이 열리고 있죠. 도로 한쪽에 5일장이 지금 열리고 있습니다. 담양군 보건소와 의회 회관 위쪽으로 가면 바로 전남 도립대학이죠. 상어 모양의 통통배를 타고 있습니다. 물을 좀 막아 놓고서 배를 띄우는 것 같습니다. 담양입니다. 저기 메타스퀘어 길도 보이죠? 메타스퀘어가 하늘 향해서 쭉쭉 올라가고 있죠. 오늘은 담양 지역에 구름이 낀 날씨입니다. 오다 보니까 비도 내리고 오늘 하루 종일 비도 내리고 구름도 끼고 흐린 날씨입니다. 여기는 담양시장 옥상입니다. 옥상이 이렇게 360도로 담양군 읍내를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목공예품이 또 이렇게 있죠. 도마도 있고. 귀엽다 귀여워. 이건 뭐야 또. 목공예품의 솥단지에 철물점이죠. 여기는 지물로 만든 솥단지. 솥뚜껑도 따로 파는데 비싸죠. 25만원, 15만원. 여기는 일체형. 콧뚜레도 있네. <laughs> 콧뚜레도 팔아요?
네.
응. 이야, 3만원이네 콧뚜레가. 옛날에 이런 건 시골에 많았었는데 요새는 이제 장식품으로 파네. 도마도 많고 수, 뛰어날 수. 여기는 담양 전통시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옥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